양평부동산 나라입니다. 272평의 터가 넓은 주택 매물입니다. 터가 넓으면서 대부분이 잔디마당과 텃밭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올 대지 매물입니다. 올 대지면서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나중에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되고 나머지는 또 다시 텃밭으로 더 많이 만들으셔도 되는 용도가 다양해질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농막 형식의 주택입니다. 그리고 대지로, 올대지로 허가가 나 있기 때문에 이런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이 꽤 요즘에 많으신데요. 그 대신에 이제 주택 수에는 들어가기 때문에 이 주택에 포함은 됩니다. 272평 중에서 도로 지분을 뺀 나머지는 한 233평을 쓰시니까 알땅 면적으로는 굉장히 크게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이 지역은 상수도가 들어오는 지역인데 개별 지하수도 같이 쓰고 계시기 때문에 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지금 텃밭 부분인데요. 이분은 주말주택 하시기 때문에 텃밭을 넓게 빼지 않으셨는데요. 여기는 텃밭을 위주로 하셔도 될 만큼 이렇게 넉넉한 마당 공간이 나오고요. 들어오는 입구 부분도 보시면 콘크리트와 또 콘크리트 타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포장도로에서 진입하시기도 아주 좋은 그런 입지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본 주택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 삼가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단월면 삼가리는 양평 지역에서도 6번 국도가 아주 가까운 한 3분이면 6번 국도를 나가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6번 도로에서 진입하셔서 강동 지역에서 오시면 한 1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2차선 도로까지는 300m면 나가시고요. 한 300m만 들어오시면 된다는 뜻이고요. 버스 정류장도 용문으로 나가는 또 홍천 쪽으로 빠지는 버스 정류장이 600m면 가면 있고요. 보통은 전철역을 물어보시는데 전철역은 용문역이 가깝습니다. 10분이면 나가기 때문에 택시 이용도 가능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농막 형식의 주택인데요. 주택은 주택입니다. 건물이 11평짜리 건물이 있고요.
2006년식이기 때문에 목조주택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방향 남동향이고 모두들 원하는 약간은 독립적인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는 지금 집이 딱 한 채 있습니다. 그래서 독립적으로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주 좋은 물건이고요. 터가 넓으면서 매력적인 가격으로 2억 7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단월면 삼가리 위치한 주택이고요. 주택은 뭐 튼튼하게 지었다고 볼 수는 없는데 별 하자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옛날 형식의 복층형으로 2층에서는 침실을 사용할 수 있고 아래는 이렇게 거실과 부엌이 함께 있는 모습인데요. 알뜰하게 쓰시는 분들은 이런 거 별채로 쓰시고 남동향으로 주택을 다시 건축하셔도 될 만큼의 면적이 나옵니다. 건폐율이 나오니까요. 용적률도 나오고 하니까 그런 거 유의하셔가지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억 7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는 272평의 주말주택, 소형주택 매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